자, 지금부터 슬라이드 마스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기 전에 페이지 좀 구분할게요. 자, 조금 전에 이어서 기본적으로 교과서 삼 쪽 보셔야 되고, 그리고 이번에는 교과서 이십일 쪽에 이 번, 오십이 쪽에 이 번을 보시면 지금 하는 거 보실 수 있거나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건을 좀 볼게요. 중요한 거 좀 체크할까요? 자, 두 번째 동그라미의 크기는 에이포라는 거. 글자색은 문제지 없으면 검정색이나 흰색이라는 거. 그리고 슬라이드 번호와 제목 도형과 하단의 로고는 슬라이드 마스터를 이용하는 거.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이 번부터 육 번까지라는 거. 그리고 하나 더 하면 색을 좀 바꿀게요. 하면 슬라이드 일 번에는 제목 슬라이드에는 표시하지 마라고 합니다. 자, 이게 아마 삼 쪽이었을 거고요. 십 쪽이죠. 십 쪽인데 그 페이지를 봐야 되네요. 실제로는 이십일 쪽에 이 번을 보셔야 되고, 아마 제가 이 메모장을 보시거나 뒤에 캡처한 부분을 보면 교재를 봐야 되겠죠. 일단은 요것 좀 적으세요. 일 번. 그 말은 이십일 쪽으로 가시면 이십일 쪽에 일 번부터 육 번까지는 자, 이 번에 대한 내용은 있으나 일 번에 대한 내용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쪽부터 일 번부터는 연습을 하시면, 하시려면 요 부분을 좀 적으세요. 다시 띄워드릴게요. 자, 요 부분이겠죠? 일 번이네요. 가로 일 번의 슬라이드 크기 및 순서고요. 크기를 에이포 용지로 설정하고 슬라이드 순서에 맞게 작성한답니다. 혹시 뒤에 거 보이시면 체크하십시오. 적으시면서 체크하세요. 크기라는 말을 줄그시고 위에 디자인이라 적고 자, 제가 목적지만 적을게요. 디자인 메뉴에 가면 크기라는 말이 있겠네요. 에이포 용지 줄 그어주세요. 일 번은 누구나 다 아시더라고요. 자, 이 번에는 거기 이 번부터 육 번까지의 이 번이라는 거 동그라미 하시고, 그리고 슬라이드 마스터 줄 그으셔서 적으십시오. 뭐요? 보기, 그 메뉴 어디에요? 보기라는 말을 적어주세요. 자, 제목 해야 되고, 그림 해야 되고, 슬라이드 번호 해야 되고. 자, 이번에 그 이십 쪽에 이 번에 이 번은 로고가 왼쪽 하단이 아니라 하단은 맞아요. 그 왼쪽 하단이 아니라 이번에는 그림이 가운데 영역에 있습니다. 자, 그거 한 번 더 체크하셔야 될 겁니다. 자, 그러면 해보겠습니다. 파워포인트 더블 클릭하시고 새 프레젠테이션 누르시면 됩니다. 자, 하겠습니다. 에이포 용지 슬라이드 크기를 하기 위해서 디자인을 눌러주면 되고, 오른쪽에 크기라는 말 기억하셔요. 크기 클릭하시면 되고, 그러면 사용자 지정 슬라이드 크기 있습니다. 한 번 더 클릭. 그럼 이제 정면에 슬라이드 크기가 있고 삼각형 눌러서 에이포 용지 하시면 됩니다. 확인하시고, 제가 앞에는 삼 쪽, 십 쪽에는 최대화를 했지만 이번에는 맞춤 확인하겠습니다. 그럼 마찬가지 가로와 세로가 늘어나거나 줄어드는 화면이 보일 겁니다. 여기까지가 에이포 용지했고요. 슬라이드에 맞게 추가하자고 했고, 가로 이 번 문제 보시면 육 번까지 있어요. 그러면 저희는 이거죠. 단축키는 컨트롤 엠 추가되네요. 아니나 못하겠어. 썸네일 부분을 클릭해서 엔터를 탕탕탕 적어주면 되죠. 그래서 육 번까지 만드시면 되고, 여기까지 가로 일 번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부터 육 번까지 라고 했으니 이 번 슬라이드 눌러주면 되고, 슬라이드 마스터는 보기 메뉴에 있어요. 마스터 보기라는 그룹명을 찾고 슬라이드 마스터라는 기능을 클릭합니다. 지금 화면에서 우리가 제목과 하단의 로고와 그리고 슬라이드 번호 할 겁니다. 자, 시작할 건데요. 도형들을 좀 알려드릴게요. 이십일 쪽에 이 번은 자, 뒤에서부터 할 거고요. 뒤에 도형은 요 도형이네요. 그래서 얘가 일 번입니다. 두 번째는 도형은 얘는 이 번은 아니고 이번에는 양쪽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입니다. 여기 있네요. 양쪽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그래서 얘를 이 번 할 겁니다. 시작합니다. 삽입을 눌러서 자, 삽입 들어왔으니 할게요. 그림도 있고 도형도 있고 그리고 텍스트에 슬라이드 번호도 있고 삽입 메뉴는 외우시기 바랍니다. 도형에서 직사각형, 사각형의 첫 번째 직사각형. 십 쪽에는 삼 쪽에는 도형이 위에 섰다면 이번에는 중간에 있습니다. 제일 기본이 저는 이렇게 하네요. 마라는 글자에 여기 아 보이시죠? 그 아의 점의 기준의 높이를 할 거고 높이가 작다 적다 할 땐 크다라고 할 때는 다 하고 나서 그때 또 맞추겠습니다. 전 여기 아라는 글자에 슬라이드가 시작되는 위치부터 클릭한 상태에서 누른 상태에서 끝까지 보낼 거고요. 높이는 편집에 가려질 정도까지 드래그 하겠습니다. 하고 지금 중간에 보시면 혹시 주황색에 위아래 화살표가 위에도 있고 아래도 있는 거 보이십니까? 요 기능을 좀 많이 도움받으시기 바랍니다. 놓을게요. 크기와 색은 그대로 둘 겁니다. 위에 도형 할게요. 삽입의 도형에서 사각형에서 오른쪽에서 두 번째가 양쪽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입니다. 이번에도 도형은 조금 전에 있던 삼 쪽, 십 쪽에 있던 도형과 길이가 똑같아서 그럼 저는 요 기준 할게요. 그리고 저는 시작되는 부분에서 클릭한 상태에서 오른쪽까지 드래그 할 거고요. 높이는 지금 만든 도형의 시작점까지 드래그 할 겁니다. 자, 혹시 마우스 포인트 다 보이시죠? 주황색 다 보이시죠? 그래서 놓을 겁니다. 자, 저는 두 가지 할 겁니다. 겹치면 색 주자라고 했고, 그리고 지금 글자 색은 흰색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배경은 어두운 색입니다. 자, 쉐입 형식의 도형 스타일의 도형 채우기는 저는 이번에 녹색 진한 거 할게요. 자, 녹색 강조 육인 거네요. 제일 어두운 거 클릭할 거고, 두 번째는 잊지 마셔요. 첫 번째 빼기 제일 오른쪽에 도형선 없음이 있어서, 그럼 저는 요 상태에서 키보드 시프트 눌러서 만들어져 있던 파란색 도형 누를 겁니다. 방금 하셨던 도형 채우기 아래에 도형 윤곽선을 눌러서 윤곽선 없음 클릭할 겁니다. 여기까지. 그리고 저는 도형선 없음을 했으니 이 줄을 마무리할 겁니다. 이 줄을. 그러면 녹색에 만들어지고 연결된 점선을 위해서 살짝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면 맨 앞으로 가져오기 클릭하면 됩니다. 글자 바로 나오지요. 홈 메뉴에 가서 글꼴은 돋움이에요. 크기는 사십. 글자 크기는, 아니 글자 색은 하얀색입니다. 흰색. 삼각형 눌러서 흰색 콤마 배경일을 누르시면 되고, 책을 봤더니 가운데 맞춤이어서 단락에서 가운데 맞춤 할 겁니다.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선에 올라와서 십자가가 됐을 때 위로 쭉 올려서 크기 맞추어 주세요.
자, 저는 요 정도 할 겁니다. 근데 여기를 컸으면 가운데 점을 줄일 거고요. 모자랐으면 이 가운데 점을 늘렸을 겁니다. 근데 저는 애매해서 안 고칠 겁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보시고 맞다 틀리다를 보시면 되고, 그러면 저는 요거까지 했네요. 슬라이드 마스터의 이 번부터 육 번까지의 제목과 첫 번째 빼기를 다 했어요. 그럼 저는 두 번째 하단 로고 할 거고요. 하단의 로고는 내 피씨 문서 아이티큐 픽처에서 로고 이 번을 불러와 라고 했고, 배경은 회색이니 투명색으로 하자고 해서 체크하셔요. 투명색이고 색 동그라미. 그래야 경로가 나오겠죠? 갑니다. 삽입에 가면 이미지에 그림 있어요. 클릭. 이 디바이스 클릭. 그럼 요런 화면이 나와서 왼쪽에 사진 아니에요. 문서예요. 그래서 문서 클릭하면 되고 아이티큐 더블 클릭, Picture 더블 클릭하시면 시험에서 얘기하는 경로가 나올 테고, 문제를 보면 로고 이 번입니다. 로고 이 번을 더블 클릭하시면 불러왔더니 배경이 회색이었습니다. 그리고 잊어버리지 마세요. 아까 투명색이어서 색 가야죠. 자, 그림 형식일 거고 조정 그룹에서 색을 누르시면 제일 밑에서 두 번째 투명한 색 설정 있습니다. 클릭. 그래서 회색 배경을 누르시면 배경이 없어집니다. 자, 저는 그림의 기준을 주기 위해서 책본이 가운데 있지만 모르겠고 왼쪽 아래에 먼저 주겠습니다. 크기를 맞추기 위해서. 그럼 저는 오른쪽 상단에 점을 가서 채우기를 조금 요 정도의 크기를 줄이겠습니다. 자, 요렇게 줄인 다음에 그림을 가운데 부분에 가야 되니 그림을 누르고 드래그를 하시면, 자, 혹시 보이세요? 밑에 주황색으로 된 부분, 여기가 가운데야 라고 합니다. 그래서 마우스를 놓으시면 끝나는 겁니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 하단의 로고도 다 있어요.
그럼 세 번째는 슬라이드 번호 할 겁니다. 자, 합니다. 삽입 메뉴에 가면 오른쪽에 텍스트가 있고 슬라이드 번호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되고 슬라이드 번호를 체크하고 기억하셔요. 세, 제목 슬라이드에는 표시 안 함을 체크하시면 되고 모두 적용을 눌러야 이 번부터 육 번까지 모두 그 슬라이드마다 슬라이드 번호가 나타날 겁니다. 모두 적용을 누르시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다 했는지 한 번만 눈으로 훑어주시고 맞다라면 슬라이드 마스터를 클릭한 후 오른쪽에 닫기에 마스터 보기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번부터 육 번까지의 세 개의 개체가 만들어졌는지 확인하시면 되고요. 만들자마자 책 가셔요, 교과서. 어디요? 자, 오십이 쪽에 이 번 가시면 됩니다. 오십이 쪽에 이 번. 아래쪽에 페이지 없다고 해서 놀라지 마시고 제가 마지막 페이지는 오십일 쪽까지 봤습니다. 오십일 쪽까지. 그럼 넘기면 오십이 쪽이겠죠? 거기에 이 번에 슬라이드지만 제목들 다 적혀 있습니다. 자, 합니다. 클릭해서 목차를 마우스 휠을 아래로 한번 굴리시면 삼 번으로 넘어가는 게 보입니다. 클릭해서 일 점에 띄우시고 탄소 중립이란 적으시면 되죠. 또 마우스 휠 굴려서 이 점, 또 마우스 굴리셔서 끝까지 적으십니다. 사 점. 자, 그리고 바깥쪽 배경에 클릭하시면 되죠. 자, 여기까지 그 답안 작성 요령과 그리고 전체 구성인 실제는 여기죠. 자, 이십일 쪽과 오십이 쪽을 보고 제목들을 구성하였습니다. 이 정도만 되셔도 아마 시험 문제는 육십 점 이상, 칠십 점 이상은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